欢迎来到沪江网校韩语课堂。
안녕하세요. 이 선생님이에요. 지난 시간에는 음식의 이름과 여러분이 먹어본 음식을 소개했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김치찌개를 어떻게 만드는지 아세요? 김치찌개는 물을 끓이고 先煮水, 김치와 돼지고기를 썰어서 넣습니다. 把泡菜和猪肉切一下放进去。 물을 끓인 후 소금을 조금 넣으면 됩니다. 煮好之后，淡的话再放一下盐就可以了。 자, 혹시 또 배우고 싶은 한국 요리가 있으세요? 大家有没有像刚才泡菜汤一样想学的韩国料理有吗？ 오늘 선생님하고 같이 한국 음식 요리법을 배울 거예요. 今天要学习做韩国菜的办法。 자, 그럼 오늘도 열심히 공부해요. 책 62쪽을 보세요. 불고기를 만듭니다. 요리법을 설명하십시오. 네, 여러분 62쪽에 그림을 보세요. 大家看一下这边的图片。第一个图片是切肉的，对吧？那应该是고기를 썰다。 썰다是切的意思。 자, 그리고 第二个图片里面是应该是마늘을 다지다. 마늘을 다지다. 切蒜的意思。 자, 그리고 第三个图片 세 번째 그림에서는 여기 양파, 양송, 그리고 파, 총 우리가 썰다. 在切的图片了。 자, 然后第四个图片是간장, 설탕을 넣고 看到的是간장, 酱油, 그리고 설탕, 糖一起放进去做一个调料了。 양념하다, 做调料。 자, 第五个图片是 고기, 채소를 같이 볶다. 肉和蔬菜一起放进去，然后一起炒的。 자, 最后图片是炒了以后呢，应该是在碟子里面好好放一下的。 자, 그럼 刚才我们简单的都一起看了图片，那用韩国语怎么说明呢？我们一起看一下吧。 마늘을 작게 다집니다. 그리고 양파는 가늘게, 파는 크게 썹니다. 그 다음에는 간장과 설탕을 넣습니다. 불고기를 다 만들었으니까 이제 굽습니다.
굽기 전에 프라이팬부터 뜨겁게 만듭니다. 그 후에 불고기를 프라이팬에 넣고 굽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릇에 예쁘게 담습니다. 네, 大家一起看了参考单，那大家我们一起一个句子一个句子仔细看一下吧。 자, 우선 마늘을 작게 다집니다. 작게 大家应该知道小一点。 마늘을 다지다 是捣蒜的意思。 그리고 양파는 가늘게, 洋葱是要再细一点. 파는 크게 썹니다. 葱的话比较大一点。 그 다음에는 간장과 설탕을 넣습니다. 자, 接下来酱油和糖放进去。 자, 불고기를 다 만들었으니까 调料了，还有蔬菜已经做好了。 불고기를 다 만들었으니까 이제 굽습니다. 那应该是要烤了。 굽기 전에 烤之前 프라이팬부터 뜨겁게 만듭니다. 자, 这个意思是烤之前先把锅预热一下。 그 후에 불고기를 프라이팬에 넣고 굽습니다. 마지막으로 最后 그릇에 碟子上面好好放一下 그릇에 예쁘게 담습니다. 네, 여기까지 불고기 만드는 요리법이었습니다. 불고기 만드는 것이 어렵지 않죠? 자, 그럼 다음에 여러분도 불고기를 만들어 보세요. 자, 다음은 우리 듣기 문제를 같이 공부합니다. 62쪽 듣기. 듣고 질문에 대답하십시오. 들은 이야기와 같으면 O, 다르면 X 표시를 하십시오. 자, 1번. 카레는 다 맵습니다. 카레 是印度的咖喱，然后都很辣的。那待会儿听力之后，大家一起选一下，카레是都辣吗？还是怎么样？那第二个，인도에서 카레는 숟가락으로 먹습니다. 在印度，咖喱是用勺子吃的。第三，카레 소스에는 토마토와 요구르트를 넣습니다. 咖喱这个酱里面是放西红柿还有酸奶的。자，这个三个提示，一边听听力内容，一边快点学一下。这次听力是比较长了，所以呢，大家好好认真听一下好吗？
1번.
카레를 먹어보았습니까? 이 음식은 양고기, 닭고기, 생선 등 여러 가지로 만들 수 있습니다. 소스는 양파, 토마토, 요구르트와 카레를 넣어서 만듭니다. 카레는 맵지 않은 맛과 중간 매운맛, 매운맛이 있습니다. 카레는 건강에 좋습니다. 그리고 인도에서는 카레를 오른손으로 먹습니다.
네, 첫 번째听力 문제입니다. 카레를 먹어보았습니까? 먹어보았습니까? 你吃过카레吗? 이 음식은 양고기, 羊肉, 닭고기, 鸡肉, 생선 등, 鱼等 여러 가지로 만들 수 있습니다. 소스는 양파, 토마토, 요구르트와 카레를 넣어서 만듭니다. 它的酱是洋葱，还有西红柿、酸奶，然后咖喱这个放进去做的。 카레는 맵지 않은 맛과 중간 매운맛, 매운맛이 있습니다. 咖喱是有三种辣度的，一个是不辣的，一个是中间的，一个是辣的。 카레는 건강에 좋습니다. 咖喱是对身体很好的。 그리고 인도에서는 카레를 오른손으로 먹습니다. 在印度咖喱用右手吃的。 네, 여기까지 듣기 내용이었습니다. 자, 그럼 62쪽을 한번 같이 볼까요? 1번, 카레는 다 맵습니다. 这句话是对了吗? 아니요. 카레는 맵지 않은 맛, 중간 매운맛, 매운맛 세 종류가 있습니다. 这句话是不对了。 인도에서 카레는 숟가락으로 먹습니다. 아니요. 我们根据最后句子， 인도에서는 카레를 오른손으로 먹습니다. 用右手吃的。 숟가락 没听到了。这句话不对了。 카레 소스에는 토마토와 요구르트를 넣습니다. 네, 这句话是对的。카레这个酱是用양파、토마토、요구르트、카레一起做的。那里面토마토、요구르트放是对的。 네, 여기까지 첫 번째 듣기였습니다.
那我们63页的第二个听力题，我们一起做一下吧。듣고 대답하십시오. 이 음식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이 음식의 면은 한 가지입니까? 자, 这个菜的名字叫什么呢？在听力上好好听一下，这个名字是叫什么？이 음식의 면은 한 가지입니까? 这饮食的面是只有一个面吗？那大家认真听一下听力好吗？
2번.
파스타는 이탈리아 음식입니다. 면은 여러 가지 모양이고 소스도 여러 가지입니다. 면 이름도 다 다릅니다. 스파게티, 링귀니, 라자냐, 펜네 등이 있습니다. 만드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보통은 끓는 물에 소금을 넣고 면을 삶습니다. 그리고 올리브 오일, 버터, 생크림과 생선, 고기, 계란, 치즈, 채소 등 자기가 좋아하는 소스를 만들어서 면과 같이 먹습니다.
네, 선생님하고 같이 봐요. 파스타는 이탈리아 음식입니다. 네, 파스타 是它是意大利的菜。 스파게티, 파스타 都是意大利面的意思。 면은 여러 가지 모양이고 它的面是有样子很多的。 소스도 여러 가지입니다. 它的酱也是很多种类的。면 이름도 다 다릅니다. 面的名字都不一样的。 스파게티, 링귀니, 라자냐, 펜네 등이 있습니다. 有叫 스파게티, 링귀니, 라자냐, 펜네 这样的名字。 만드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做的办法有许多个。 보통은 끓는 물에 소금을 넣고 면을 삶습니다. 一般是在沸水中放一点盐，然后煮面了。 그리고 올리브 오일, 버터, 생크림과 생선, 고기, 계란, 치즈, 채소 등 자기가 좋아하는 소스를 만들어서 면과 같이 먹습니다. 네, 这个酱的种类也很多的，有的酱里面放进去 올리브 오일, 橄榄油，还有 버터 是黄油的意思， 생크림 鲜奶油， 생선, 鱼， 고기 是肉， 계란, 鸡蛋，还有치즈是奶酪， 채소, 蔬菜等。用这些材料做一下自己喜欢的酱，然后跟面一起吃。
네, 여기까지 파스타에 대해서 같이 들었습니다. 자, 那么我们一起看看刚才的问题吧。 이 음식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네, 파스타입니다. 이 음식의 면은 한 가지입니까? 아니요, 여러 가지입니다. 네, 두 번째 듣기가 끝났습니다. 자, 다음 듣기 보세요. 1번, 돈가스는 무엇으로 만듭니까? 炸猪排是用什么来做的呢？第二个, 이 음식의 설명으로 맞지 않는 것은 무엇입니까? 那我们在听力上关于这个菜说明听了之后，选一下不对的。 처음에 일본에서 만들었습니다. 一开始在日本开始做了。第二个, 돼지고기를 부드럽게 해서 만듭니다. 先把猪肉做松软，然后做的。第三, 기름에 튀깁니다. 用油炸的。 요즘은 소고기, 닭고기, 생선으로도 만듭니다. 最近呢，用牛肉还有鸡肉、鱼也可以做了。那么四个里面不对的是哪一个呢？大家先好好听一下好吗？잘 들어보세요.
3번. 돈가스는 돼지고기를 두껍게 잘라서 칼로 부드럽게 만듭니다. 그 다음에 소금과 후춧가루를 뿌립니다. 그 위에 밀가루와 달걀, 빵가루를 묻혀서 기름에 튀깁니다. 서양의 포크 커틀릿을 일본 사람들의 입맛에 맞게 바꾼 것입니다. 요즘은 소고기, 닭고기, 생선 등 여러 가지로 만듭니다.
네, 여러분 선생님하고 같이 봐요. 돈가스는 돼지고기를 두껍게 잘라서 칼로 부드럽게 만듭니다. 炸猪排是把猪肉横切成厚片，用刀派松派薄做成的。 그 다음에 소금과 후춧가루를 뿌립니다. 然后撒一点盐和胡椒面。 그 위에 밀가루와 달걀, 빵가루를 묻혀서 기름에 튀깁니다. 在上面蘸蘸面粉、鸡蛋、面包粉，再用油炸。 서양의 포크 커틀릿을 일본 사람들의 입맛에 맞게 바꾼 것입니다. 它是一种把西洋的猪排变得符合日本人口味的饮食。 요즘은 소고기, 닭고기, 생선 등 여러 가지로 만듭니다. 最近也有做牛肉、鸡肉和鱼肉这些种类的。
네, 자 그럼 우리 문제를 한번 같이 볼까요? 돈가스는 무엇으로 만듭니까? 네, 돈가스는 돼지고기로 만듭니다. 자, 그 다음 이 음식의 설명으로 맞지 않은 것은 무엇입니까? 처음에 일본에서 만들었습니다. 这句话是对的吗？ 아니요，一开始从西方国家开始做了。所以答案是第一。第二，돼지고기를 부드럽게 해서 만듭니다. 这句话是对。 기름에 튀깁니다. 네, 맞습니다. 자, 요즘은 소고기, 닭고기, 생선으로도 만듭니다. 这句话是我们刚才最后一句上听到的。好，接下来我们看一下第四个听力。 먼저 문제를 보세요. 이 음식은 무엇으로 만듭니까? 关注一下用什么材料做的。 2번, 이 음식의 설명으로 만든 것은 무엇입니까? 大家选一下四个里面选对的。 이 음식은 닭으로 만듭니다. 오리를 삶아서 먹습니다. 이 음식은 전병에 싸서 먹습니다. 전병是煎饼，最后 껍질은 皮是不吃的, 껍질은 먹지 않습니다. 哦，老师也想知道了。那么大家认真听一下，然后待会儿一起看一下好吗？
4번.
중국에는 유명한 요리가 많습니다. 그 중에서 베이징 덕을 소개하겠습니다. 베이징 덕은 오리 요리입니다. 오리에 기름을 바르고 불에 굽습니다. 껍질이 잘 익을 때까지 잘 굽습니다. 잘 구운 오리를 양념과 파와 함께 얇은 전병에 싸서 먹습니다.
네, 자 그럼 선생님하고 같이 봐요. 중국에는 유명한 요리가 많습니다. 中国有很多有名的菜。 그 중에서 베이징 덕을 소개하겠습니다. 其中介绍一下北京烤鸭。
베이징 덕은 오리 요리입니다. 北京烤鸭是用鸭子的菜. 오리에 기름을 바르고 불에 굽습니다. 在鸭子上抹上油，用火烤。 껍질이 잘 익을 때까지 잘 굽습니다. 日烤到皮熟了为止，就烤好了。 잘 구운 오리를 양념과 파와 함께 얇은 전병에 싸서 먹습니다. 将烤好的鸭子和佐料葱一起放在薄的煎饼里吃。 네, 자 그럼 우리 문제를 한번 같이 볼까요? 이 음식은 무엇으로 만듭니까? 네, 이 음식은 오리로 만듭니다. 2번, 이 음식은 닭으로 만듭니다. 아, 这句话不对了，应该是 오리로 만듭니다. 오리를 삶아서 먹습니다. 这句话是对吗？ 아니요, 삶다是煮的意思，应该是北京烤鸭是 굽습니다. 烤的。 자, 세 번째, 이 음식은 전병에 싸서 먹습니다. 네, 这句话是对的。 껍질은 먹지 않습니다. 不吃皮吗？ 아니요, 皮也很好吃的。所以这答案是第三。好，我们终于最后问题了。那我们先看看问题吧。 들은 이야기와 같으면 O, 다르면 X 표시를 하십시오. 1번 갈비찜은 한국의 전통 요리입니다. 炖排骨是韩国的传统料理吗？那待会儿听你，我们听完之后选一下答案吧。 갈비찜은 빨리 만들 수 있습니다. 应该可以快点做完吗？第三个， 갈비찜은 한 가지 색입니다. 炖排骨汤是不是一个颜色呢？最后， 갈비찜에는 채소가 들어갑니다. 炖排骨汤里面放了很多蔬菜。好，最后听一题，大家认真听一下，然后待会儿一起做一下好吗？잘 들어보세요.
5번.
갈비찜은 소갈비를 양념해서 만든 요리입니다. 간장과 설탕, 파와 마늘, 생강, 참기름 등으로 소스를 만들어서 고기와 같이 넣고 오랫동안 끓입니다. 다 끓인 후에 밤, 당근, 달걀, 버섯 등을 넣어서 여러 색깔로 꾸밉니다. 그리고 오랫동안 약한 불에 끓입니다. 오래 끓이면 고기가 더 부드럽게 됩니다. 이 음식은 한국의 전통 요리입니다.
네, 선생님하고 같이 봐요. 갈비찜은 소갈비를 양념해서 만든 요리입니다.
炖排骨是将牛排骨放在佐料做成的料理。
간장과 설탕, 파와 마늘, 생강, 참기름 등으로 소스를 만들어서 고기와 같이 넣고 오랫동안 끓입니다.
将酱油、糖、葱、蒜、生姜、香油做成酱汁，和肉一起煮，煮的时间长一些。
다 끓인 후에 밤, 당근, 달걀, 버섯 등을 넣어서 여러 색깔로 꾸밉니다.
都煮好了之后，将栗子、胡萝卜、鸡蛋和蘑菇放进去，也有做好几种颜色。
그리고 오랫동안 약한 불에 끓입니다.
用小火再煮一段时间。
오래 끓이면 고기가 더 부드럽게 됩니다.
煮的时间长的话，肉会变得更软。
이 음식은 한국의 전통 요리입니다.
这个菜是韩国的传统料理。
자, 여러분, 우리 같이 문제를 봅시다. 1번, 갈비찜은 한국의 전통 요리입니다. 刚才最后一句话说了， 갈비찜是韩国的传统料理了，这句话是对的。 갈비찜은 빨리 만들 수 있습니다. 这句话是不对了，应该是오랫동안 잘 끓입니다. 应该是很长时间要一直煮的。这句话是不对了。第三， 갈비찜은 한 가지 색입니다. 아니요, 它是应该是许多颜色。第四个， 갈비찜에는 채소가 들어갑니다. 네, 这句话也是对的。一些胡萝卜啊，或者是蘑菇啊等等，很多蔬菜也是一起放的。 네, 여기까지 듣기 내용이었습니다. 오늘 듣기가 아주 길었습니다. 여러분 어때요? 어렵습니까? 수업 시간이 끝난 후에 꼭 다시 들어보세요. 자, 下课之后大家好好再次听一下听力内容好吗? 자, 그럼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